그런데 딱 그때 표결을 했는데 아, 가결 되겠다.
와.
왜냐 그 전에 제가 들은 얘기가 있거든요. 근데 그 검찰이 수사하는 과정에서 벌인 일, 그 타임 스케줄에 따라서 한 일, 이런 것들하고 당내에서 이렇게 저렇게 움직이면서 나한테 비공식적으로 요구한 거, 협상으로 제시한 거 이런 걸 맞춰보니까 이미 다 짜고 한 짓이거든요.
누구와 누가 짜요?
당내 일부하고 거의 비슷하게 맞춰져 있더라고요.
검찰이요? 에? 이건 너무 충격적인.
아니 뭐 짰다는 거 증거는 없고 추측이지.
아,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추정하신다는 거죠.
이렇게 연관성이 있어요. 타임이.
아니, 민주당이
예, 예를 들면 6월 달에 누군가를 만났는데 그분이 저한테 사법 처리 될 거니까 당대표를 그만둬라. 그만두지 않으면 뭐 일이 생길 것 같으니까 본인을 위해서나 당을 위해서나 사퇴를 해라.
민주당 의원이요?
민주당에서 뭐 유력한 분이 그렇게 얘기를 해서
유력한 분이.
너무 충격이다.
시점도 정해줬단 말이에요. 언제까지. 뭐 이렇게.
와, 시한을 주고.
예.
와, 야, 이거는
근데 그게 나중에 보니까 영장 청구 시점하고 딱 거의 맞아떨어져요.
<gasps> 소름.
이거 뭐야?
예, 이게 다 이렇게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인데 그때는 추측만 했지만 나중에 거의 확신하게 된 거죠.